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컴팩트 권총 시장에서 여전히 기준을 제시하고 있는 2025년 형 글록 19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인상부터 외관 디자인은 글록 특유의 미니멀하고 실용적이며 목적 지향적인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5년형에서는 몇 가지 미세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폴리머 프레임은 젖은 손이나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더 자신감 있게 쥘 수 있도록 텍스처가 재설계되었고, 전면 슬라이드 serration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실용적인 그립감과 함께 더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슬라이드는 내식성이 향상된 NiCr 코팅으로 마감되어 매트 블랙의 은밀한 외관을 자랑합니다. 글록은 이 모델에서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을 시도하진 않았지만 실사용성과 내구성을 더욱 강화하는 방향으로 검증된 플랫폼을 정제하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2025 글록 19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 신뢰성, 정확성, 그리고 조작의 단순함에서 계속해서 빛을 발합니다. 9mm 구경을 사용하여 반동이 적고 다양한 탄약과 호환됩니다. 4. 2인치 배럴은 초보자부터 숙련된 사수까지 모두에게 뛰어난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방아쇠 압력은 글록답게 5.5파운드로 일관되며 명확한 끊김과 짧은 리셋 덕분에 빠르고 정확한 연속 사격이 가능합니다. 이중 recoil 스프링 시스템 덕분에 반동 제어도 탁월하고 권총의 전체적인 균형감이 뛰어나 장시간 사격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공장제 탄약이든 재장전 탄약이든 가리지 않고 매끄럽게 작동하는 글록 19는 개인 방어, 업무용, 레저용 사격 등 다양한 상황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선택지입니다. 2025년 형 글록 19의 독특한 장점 중 하나는 모듈성 및 방대한 애프터마켓 지원입니다. 나이트 사이트, 업그레이드된 방아쇠, 옵틱 장착이 가능한 슬라이드, 나사산 배럴 등 사용자 맞춤 설정이 가능한 모든 요소를 갖춘 글록 19는 커스터마이징을 좋아하는 사수들에게 최적의 베이스입니다. 올해는 글록에서 모듈식 옵틱 시스템, MOS 구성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슬라이드에 micro red dot sight를 직접 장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Flared magwell은 재장전 속도를 높이고 양손잡이 슬라이드 정지 레버는 왼손잡이 사용자에게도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내부 세 가지 안전장치를 갖춘 글록의 safe action 시스템 덕분에 안전하면서도 언제든지 즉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지만 지나치게 작지 않은 크기의 글록 19는 은닉 휴대, 가정방어, 그리고 법 집행기관에 모두 적합한 최고의 선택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격 측면에서 2025년 형 글록 19는 기존의 글록 가격대인 중간 수준을 유지합니다. 기본 모델은 약 $599, MOS 버전은 약 $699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같은 카테고리의 다른 권총들과 비교해도 글록 19는 그 신뢰성, 부품의 용이한 확보, 전 세계적으로 검증된 성능을 감안할 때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합니다. 첫 총기를 구매하는 사람이나 기존 컬렉션에 추가하는 경우 모두에게 이 가격대에서 이만한 성능과 안심감을 제공하는 권총은 흔치 않습니다. 마무리하자면 2025 글록 19는 여전히 컴팩트 권총 분야에서 기준이 되는 모델입니다.
검증된 디자인의 형태와 기능을 개선하는 실질적인 업그레이드가 더해져 글록 특유의 단순함과 신뢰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일상 휴대용, 가정 방어용, 신뢰할 수 있는 사격 파트너를 찾고 있다면 글록 19는 스마트하고 유능하며 오래 사용할 수 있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2025 글록 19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